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현실입니다. 어, 제가 그동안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일하면서 두 달을 근무했는데 그동안 끼니도 제대로 못 먹고 그래서 이걸 한번 쓰러졌어요. <laughs> 응급실 갔다가 어, 네 개를 맞고 어, 그날 당일날 바로 퇴원을 했는데, 아유, 뭐 땅이 사람을 끌어당긴다는 느낌? 일어서려고 그래도 땅으로 꼬꾸라지고, 예, 특히 남자분들은 화생방 어, 다 받, 받아보셨죠? 어, 막 눈, 코, 입에 뭐 다 나오고, 예, 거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소 불쾌할 수 있으니까요. 아, 야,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아직 어, 오늘 출근을 했어요. 그래서 한 절반만 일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아, 어쨌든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요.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일반 소시민일 뿐이고 어, 다를 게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을 해야 됩니다. 돈을 벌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쿠팡, 저도 이제 <clears throat> 유튜브를 한번 그냥 검색을 해봤어요. 심심해서 집에 일찍 퇴근도 했고, 어떤 쿠팡 남성 그 분이 영상 올린 거를 제가 잠깐 봤어요. 뭐 그거는 그분 자유니까 그렇다 치는데, 어, 요분이 이런 발언을 했어요. 너희들이 왜 돈을 못 버는지 알아? 그 이유는 말씀 안 드릴게요. 저는 이 부분은 지적, 지적하고 싶습니다. 자, 하루에 쿠팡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열다섯 시간이에요. 어, 이 절대 일하는 시간이 무한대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누구나 똑같이 열다섯 시간을 일한다고 쳐도 이 사람이 결국에는 한계가 올 거예요. 열다섯 시간에 벌 수 있는 금액의 한계가 오겠죠. 근데 뭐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 비현실적인 금액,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열다섯 시간 안에 찍는다. 그럼 제가 이분 얘기 인정해 드릴게요. 절대 못 찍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금액에 대해서 절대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 사람이 다 역량이 있는 겁니다. 예. 체력의 한계도 다 틀린 거고요. 예. 그리고 또 때로는 뭐 멘탈에 뭐 관련된 뭐 적성이 좀 그 이상 뭐 일을 하면은 좀 어렵다. 아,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럼 차라리 이런 분들은 뭐 삼분의 이만 쿠팡 하시고 나머지는 다른 알바를 찾아서 하시면 충분히 보충되지 않겠습니까? 말이 쉽지 저한테 그럴 수 있는데 찾아보면 <laughs> 알바거리 은근히 많습니다. 취업이 안 돼서 그렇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분 얘기도 좀 드리고 싶은 게, 신사 땡땡, 어, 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종잣돈 이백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해요. 어, 주식이 상한선을 그리죠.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해요. 빵 터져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잡스러운 건 다 정리해요. 그래서 그 돈을 모아서 다 부동산으로 때려 박습니다. 많은 부를 쌓았습니다. 그럼 이 사람도 책, 책도 냈어요. 책도. 그럼 이렇게만 하면 나처럼 된다. 음. 아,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요거요, 그대로 따라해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막연하게 기다리는 그 시간에 차라리 다른 알바, 투잡, 쓰리잡을 알아보세요. 이건 제가 봤을 땐 다 뜬구름 잡는 얘기입니다. 저희 현실 컨텐츠에서는 절대 이거는 음, 이해하기 힘들고, 어, 이건 이해해서도 안 되는, 어, 그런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신땡땡님 까는 거 아니에요. 어, 이분은 뭐 스스로 그렇게 자수성가 했으니까 매우 훌륭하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이분을 존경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 현실성이 너무 떨어지니까요. 그럼 또 이분을 표방하는 사람 또 한 분 계시죠. 디지털 노땡땡님. 이 사람 책 그대로 읽어줘요. 그럼 이, 맞다 어쩌다 하면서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그냥 혼자만 하세요. 예. 뭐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 어, 그렇다고 제가 또 이분 까는 거 아니에요. 본인 자유잖아요. <laughs> 예. 뭐 그렇게 하시든. 또 어떤 그 여성 라이더 분이 또 유튜브로 이제 화장 좀 예쁘게 하시고 이제 또 찍으셨는데 보니까 어, 퀵 서비스를 하면서 쿠팡을 같이 해요. 이게 가능할까? 절대 안 됩니다. 왜냐? 제가 한때는 배민 커넥터랑 쿠팡을 동시에 키고 했었어요. 결과가 어땠느냐? 동선이 다 꼬여가지고 컴플레인 들어오고 아주 난리 났었습니다. 그래서 배민 커넥터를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예, 절대 같이 병행할 수 없으니까요. 어, 참 무모한 <laughs> 어, 이런 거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라는 생각을 속으로 해봤습니다. 예. 참 우리가 돈 없으면 하루도 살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가뜩이나 가정이 있고 처자식이 있으면, 예, 보다 현실적인 어, 방법으로 부를 축적해서 어, 자수성가를 하는 게, 예, 현실에 맞지 않겠습니까? 제가 아직도 환자라 조금 횡설수설하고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 저는 이 일단 쿠팡 일선에서 어, 나름대로 열심히 또 돈을 벌면서 또 할 수 있는 다른 투잡, 쓰리잡, 어, 현실적인 걸로 알아보면서 그때그때 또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서 나와 있는 뜬구름 잡는 얘기들, 어, 이런 달콤한 꼬임수에 대부분 안 넘어가겠지만, 어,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예. 그냥 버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